안녕하세요. 오늘은 봄철 화원에 가서 꼭 들고 와야 하는 어, 다육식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뭐 말은 거창한데요. 오늘 소개해주는 다육식물 같은 경우 어, 키우기가 쉽기 때문에 어, 누구보다도 어, 내 손이 막손이라 그래도 쉽게 다육이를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품종 중에 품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아이는 라즈베리 아이즈인데요. 보통 겨울에 이제 가장 화려한 색깔을 보여줍니다. 보통은 회백색, 그러니까 이게 안쪽으로 성장기에는 안쪽에 연한 연두색 음, 빛을 발하지만 단풍이 들면 이렇게 가해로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참 예쁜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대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큰 대품 군생이 아닐 경우 얼굴 하나당 뭐 몇천 원이면 구입을 하는데요. 보통 한 이 정도 사이즈도 한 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정도면 구입을 할 수 있지 싶습니다. 성장은 봄, 가을에 성장을 하고 물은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대-, 병충해는 대략적으로 깍지벌레가 많이 끼기 때문에 그 정도만 어느 정도 신경을 써준다면 물이, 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뿌리는, 어, 잘, 어, 실뿌리가 많기 때문에 분갈이는 대략적으로, 어, 일 년에 한 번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주고 싶은, 어, 품종은 벤바디스입니다. 뭐 유행에 뒤처져 있지만 그래도, 어, 키우는데 큰 무리가 없고, 어, 가격 대비도 많이 착해, 에, 아주 착해졌기 때문에 구입에, 구입하는데도 이렇게 부담이 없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화원에 가가지고, 어, 봄 분위기를 느끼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가격이 착한 품종을 구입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어, 물듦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어, 핑크빛 색상이 돌지만, 어, 가운, 그러니까 중간 부분에 라인이 그려, 라인을 그려져서 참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한때는 수십만 원 호가했던 아이인데요. 지금은 뭐 국민종이라 그래서 많은 거래량이 없다 보니까 가격은 많이 착해진 상태입니다. 이 아이도 성장은 봄, 가을입니다. 대, 대부분의 다육식물이 봄, 가을에 성장을 하는데요. 그렇다고 뭐 여름이나 여름 빼고는 겨울에도 어느 정도 이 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구가 많이 태어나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렇게 무리하게 큰, 어, 대품을 구하기보다는 한 중소품을 구입해서 키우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벤바디스는, 어, 병충해가 대략적으로 깍지벌레 정도만 조심한다면 그렇게 큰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아이는 눈데리입니다. 어, 많은 추-, 분들이 키우고 싶지만, 어, 좀 까칠한 성격을 가지고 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래 묵을수록, 어, 그 색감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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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데요. 솜털 형식이라서 깍지벌레가 자주 낍니다. 그렇지만, 어, 나이가 이렇게 오랜 세월 묵다 보면 이렇게 입이, 입의 솜털 부분이 없어지면서, 어, 안정기에 접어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한 일 년, 이 년 정도만 키우시면, 어, 무름병에도, 약한 무름병에도 어, 어느 정도 내성이 생겨서 그런지 몰라도, 어, 잘 크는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성장은 봄, 가을인데요. 어, 겨울에 가장 화려한 모습을 보입니다. 분갈이는 대략적으로, 어, 일 년 정도 후에 갈아주시는데요. 화분 사이즈를 너무 크게 키우시면 안 됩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 왜냐면 무름병에 약하기 때문에, 어, 관수 조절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베란다에서, 어, 키울 경우 웃자람이 약간 보일 수 있는, 어, 품종이기 때문에 그 부분만 신경 써 주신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영상에 보는 은대리 같은 경우 농장에서 나온 지 보통 대략 한 일 년 정도, 정도 돼 보이는, 일 년은 안 돼 보이겠네요. 한 육 개월 정도는 지나 보이는, 어, 수형입니다. 이렇게 아까 핑크빛 색상이 아닌 약간 보랏빛 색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이 처음에는 이렇게 뭐 그렇게 화려함 아니면 매력적인 것을 볼 수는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 아까처럼 핑크빛 색상으로 물이 들면서 아, 정말 예쁘다는 것을, 어, 말을 안 해도 알 수 있을 정도의 미모로 변신을 해준답니다. 라울입니다. 아마 모든 다육이를 키우는 분들 중에 라울을 싫어하는 분은 없을 겁니다. 아마 그 이유는 당연히, 어, 화려함보다는, 어, 약간의 뭐라 그럴까요? 매력, 매력 발산, 매력을 발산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잎끝이 붉게 물들어가면서 핑크빛 색상이 들어가며 잎이 동글동글했을 때 그 모습은, 어, 정말 다육이의 매력을 한 번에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어, 대표적인 품종이지 싶습니다. 라울 같은 경우 봄철하고 가을, 가을에 이제 많은 성장을 하는데요. 어, 특히 여름은 되게 조심을 해야 됩니다. 뜨거운 기온에 약하고 겨울에 냉해를 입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관리적인 면에서는, 어, 그렇게 좋은 품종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나쁜 품종은 아닙니다. 그 이유가 회복력이 되게 빠릅니다. 어, 잎이 떨어져도 분갈이를 해주고 그늘에서 어느 정도, 어, 대기를 한, 어, 그늘에서 어느 정도 요양을, 요양기간을 거치면 이렇게 잎이, 어, 짜글짜글, 그러니까 잎이 통통하고 귀여운 모습으로 다시 변신을 해줍니다. 지금 이 영상에 보이는 이 지금 다육이 라울 같은 경우 대략적으로 일 년 한 육 개월 정도 정도만 지나면 현재의 얼굴을 막 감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울은 그렇게 뭐 물을 좋아하지 않는 품종이기 때문에 무리해서 이렇게 뭐 관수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영양제 또한 그렇게 무리하게 줄 필요가 없고 그냥 걸이대나 아니면 집안 베란다에서 키우시기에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단 이제 웃자 처음 구입을 했을 때 웃자람이 좀 심하기 때문에 그것만 주의하신다면, 어, 큰 무리 없이 키우지 싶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라울만큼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라울인제입니다. 음, 멀로랑 약간 비슷한데요. 어, 키워보면 라울, 라울인제나 멀로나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합니다. 어, 라울인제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 이게 한 보통 한 삼 년 이상 이게 묶은 아이입니다. 보시면 안쪽으로 핑크빛 색상, 바깥쪽으로 이제 오렌지빛 색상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라울인제나 멀로의 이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지 싶습니다. 어, 성장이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어, 키우는 데 있어서 좀 재미가 없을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어, 시-, 지루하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어, 분갈이 할 때 거름 성분을 어느 정도, 어, 주었을 경우 성장이 완전히 차이가 나기 때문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얼굴을 좀 키우고 싶다면 거름을 많이 넣고, 이렇게 짱짱하게 키우고 싶다면 거름 성분을 당연히 적게 넣겠죠. 그렇지만 라우리, 라우린제나 멀로는 대품으로 키웠을 때보다는 이렇게 소형종으로 키웠을 때 그 매력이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장은 보통 봄, 가을에 하고 겨울에 가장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든, 지금 모든 군생으로 이렇게 심은 건데요. 이게 하나하나 이렇게 심기보다는 이렇게 모아서 심을 때 더 예쁜 모습을 보입니다. 같은 품종이기 때문에 모든 심기의 위험이, 위험성이 좀 많이 줄, 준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일반 다육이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한테도 이 방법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병충해는 그렇게, 어, 뭐 깍지벌레나 응애, 뭐 곰팡이병에 이렇게 약한 품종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식물 키우듯이 키우기 참 편안한, 어, 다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다 또한 참 매력적인 다육식물 중에 하나인데요. 어, 응애와, 어, 여름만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다면 참 매력적으로 키울 수 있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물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요. 이 보통 누다 같은 경우 성장을, 그러니까 예쁜 모습을 보려면 대략 한 이 년 이상은 키워야 지금 현재의 모습의, 모습의 수형과 색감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 다육, 일반 다육식물에 비해 가격이 착하고, 어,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집에서 키우는 분들한테도 이렇게 웃자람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어, 키우는 데 있어서 큰 부담 없이 어, 추천해 주고 싶은, 어, 누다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주고 싶은 다육이는 홍포도입니다. 홍포도 같은 경우 봄, 가을에 자라는데요. 어, 일조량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 하는 다육이지만 그래도 어, 그렇게 뭐 하루 종일보다는 뭐 한 네다섯 시간만으로도 어, 예쁜 얼굴을 볼 수 있는 품종이기 때문인데요. 현재 지금 잎이 길쭉하게 이렇게 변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영상에 나오는 아이는 대략적으로 한 일 년 정도 키웠는데요. 작년 여름에 그 직광을 피하기 위해서 그늘에 두었다가 이렇게 잎이 길어졌지만 추후 잎이 충분히 짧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홍포도 자는, 홍포도 자체가 어, 깍지벌레에 좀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만 어느 정도 주의한다면 어, 큰 무리 없이 키울 수 있는 품종인데요. 색감은 대략적으로 지금 영상에 보이시지만 어, 약간 핑크빛 색상이 아주 강하게 납니다. 으로 키우기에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어, 성장은 보통 영상에 보이는 홍포도 같은 경우 대략적으로 한 이 년 이상 키운 이제 얼굴인데요. 이렇게 잎이 동글동글해지면서 잎이 작아집니다. 그리고 꽃 모양처럼 이렇게 화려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성장 자체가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무리하게 키울 필요성은 없습니다. 대품으로 키우, 대품으로 자라는 품종이 아니기 때문에 분갈이는 대략적으로 일 년 정도에 해주면 좋습니다. 중간에 봄, 가을 칼슘제를 어, 한 번씩 쳐주면 잎이 짱짱해지면서 어, 병충해에도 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목초액을 이용해도 좋은데요. 어, 목초액 자체가 산성이, 산성도가 높기 때문에 충분히, 에, 쳐, 방, 목초액을 칠 때는 꼭, 어, 비율에 맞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홍포도로 마무리할까 했는데 옆에 지나가다 보니 블루엘프가 있네요. 블-, 블루엘프 자체도 일반 화원집에서 들고 오기 참 좋은, 어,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키우기도 쉽고 까칠하지 않고 가격 대비도, 가격 대비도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한 일 년 이상, 한 일, 일 년 정도만 키우시면 이렇게 잎이 작아지면서, 어, 겨울에 이렇게 핑크빛, 붉은, 붉은빛이 강한 그런 화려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수형 자체는 이렇게 가, 어, 자구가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처음 구입할 때 이렇게 대품, 그러니까 푸짐한 군성, 군생을 갖추고 있는, 어, 모양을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